오른손 멱살 먼저. 중심 높다. 멱살 먼저 뜯자. 멱살 먼저. 중심 잡고 한 손은 무릎. 오케이, 중앙으로. 한 손 무릎, 한 손 멱살.
심판님.
무릎 10시 언더로 오잖아. 앉아. 그 무릎 앉아. 돌릴 거야. 던질라 그러잖아. 무릎 주지 말라니까. 주영아, 무릎 10시. 무릎 안으로 넣고 언더로 돌리잖아. 에이. 주영아, 무릎 안으로 넣어주라니까. 엉덩이 뒤로 숨겨야지. 무릎 10시. 탈탈. 멱살 먼저. 중심. 아예. 무릎 10시. 아, 털고 패스 하나 하자. 패스 하나 해야 돼. 자, 아이, 손 뜯고. 자, 언더로 오기 전에 탈탈 털고. 힙 펌프 조심하고. 자, 팔 빼고. 자, 지금, 지금, 지금. 등 보이지 마. 아이. 그렇지, 눌러줘. 한 번 더. 그렇지. 아이, 하프 먹었어야 돼. 아이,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그 무릎 파. 그 무릎. 그 무릎 파. 자, 1분 남았어. 자, 멱살. 자, 패스 하나 하자. 아이, 손목 잡아줘도 되고. 언더로 자꾸 팔려고 한다. 조심해라. 아이, 안 바운다. 어이, 어이, 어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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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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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이.